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27일 8시 22분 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한 2분 정도 늦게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우선은 미국 시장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테슬라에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어마무시하게 나왔다라고 해서 슈퍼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는 그런 단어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또 한 번 다우, 나스닥, S&P 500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상당히 또 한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을 좀 보여줬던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어저께 뭐 항생, 뭐 상해, 뭐 할 것 없이 뭐 항생 차이나 기업 같은 경우는 5% 가까이 빠졌죠. 그리고 상해 종합 같은 경우는 2.34% 정도 빠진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중국에서 이제 사교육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정부의 규제책이 얘기가 나오면서 그거에 대한 리스크적인 측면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조금 리스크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또한 이제 반독점에 대한 관행이랑 데이터 보안에 대한 위협을 바로잡을 것을 제시를 하면서 중국 기업들에 대한 규제에 대한 부분이 이제 우려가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조금 리스크적인 측면으로 추가로 다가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북미 시장에서는 테슬라에 대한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타났던 그런 상황이고, 전반적으로 중국에 대한 증시 약화에도 굴하지 않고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다시 한번 떠오르고 있는 모습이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진짜로 이제 어닝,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만 주식시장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행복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존이 디지털 통화 결제에 대한 부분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인해서 한 37,000불 정도 근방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 부분까지는 제가 잘 몰라서.
국내 시장 어저께 그렇게 좋지 않았죠. 네. 근데 지금 현재 60선에 대한 지지 여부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생각보다는 흐름 자체가 나이스할 수가 있다 라고 오늘 시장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잠시만요. 어디 갔어? 여기 있다. 테슬라가 이제 그 시간에서 지금 1.5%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실적적인 부분에 대한 거를 감안했을 때는 굉장한 실적적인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럼 지금까지에 대한 흐름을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시장에서 2차전지 섹터에 대한 2차전지 테마에 대한 흐름이 그래도 그나마 양호하게 나타났는데, 이제 향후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폭발적으로 그 실적적인 부분을 감안을 하고 이제 투자에 대한 부분까지도 추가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가 이미 선반영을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라는 점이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어저께 또 봐야 되는 게 현대건설기계라고 하는 종목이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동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인도향에 대한 부분 비중을 조금 많이 갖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신흥국 수요에 대한 개선 효과가 상당히 뛰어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매출액이 9,500억 정도 수준, 영업이익이 700억이 조금 넘는 수준, 710억이 조금 안 돼요. 그래서 컨센 대비해서 매출이 한 15% 정도 증가를 한 상황이고, 영업이익은 한 35% 정도 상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던 그런 상황이죠. 한마디로 그 두산 인프라코어랑 이제 협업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중국 시장에 대한 부분은 두산 인프라코어가 어느 정도 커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인도 시장에 대한 부분은 현대 건설기계에서 커버를 하면서 동아시아 시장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크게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2분기 굴삭기 시장은 전년에 대비해서 한 15% 정도 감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현대 건설기계 같은 경우도 중국 시장에서는 한 20% 정도 감소를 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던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중국 시장에 대한 부분이 실적이 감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이제 인도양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쪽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나이스하게 보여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신흥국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시아, 뭐 러시아, 중남미, 중동 뭐 굉장히 넓은 지역에 이렇게 분포가 돼 있다라고 하는 점을 그런 측면을 살펴봤을 때 아직까지 <clears throat> 성장 동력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나이스할 수가 있다. 그리고 죄송해요. 목소리가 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또한 코로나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이후에 대한 인프라에 대한 투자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급속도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분기 하반기에도 중국향 매출에 대한 부분은 조금 줄어들 수도 있지만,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만 신흥시장에 대한 부분으로 그 부분을 커버하고, 사실 중국 시장은 두산 인프라코어한테 그냥 줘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양방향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가져야 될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스제이그룹이에요. 에스제이그룹 전일 이제 굉장한 상승 효과를 보여줬던 그런 상황인데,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는 잘 모르는, 사실대로 얘기하면 저는 잘 모르는 거예요. 이제 주요 브랜드가 캉골이라고 하는 브랜드고, 캉골 키즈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헬렌 카민스키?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캉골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름 의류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가방을 판매를 한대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오프라인에 대한 부분 판매가 굉장히 급속도로 20%가 넘게 증가를 하고 있고, 온라인 같은 경우도 20%가 넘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나이스한 그런 상황이다. 한마디로 실적적인 베이스가 과거에 대해 제가 정말로 가장 크게 고생을 했던 2008년 금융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때와 비교를 했을 때, 그때는 실적적인 베이스보다 뭔가 어떤 테마 아니면은 뭐 차화정 해가지고 이런 쪽으로 확확 밀었던 그런 상황이, 지금 국내 시장은 정말로 너무나 당연스럽게 실적적인 베이스, 제가 잘 모르는 종목이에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JS그룹 잘 모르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실적적인 상황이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하는 그 딱 한마디로 인해서 전일 상당한 <clears throat> 그 재상승을 보여줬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동사에서 하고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인 이제 헬렌 카민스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최대 성수기 효과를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래서 OP 마진이 30% 중반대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점은 상당한 성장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7월달, 이번 달에 거리두기에 대한 부분이 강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정말 힘들어요. 저도 8월달까지 유지가 좀 되고 8월 중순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데, 그래도 뭐 여전히 잘 팔리는 그런 부분으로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적적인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사에 대한 바뀌었네요. 실적적인 부분이 전년 동기, 전분기 대비해서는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전년 비해서 올해에 대한 실적적인 부분은 뭐 50%? 영업이익 50%? 매출액도 거의 50% 가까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은 뭐 이거는 지금 현재에 대한 valuation이 뭐 PER이 12배다, PBR이 2.7배다 라고 하는 거를 감안한다라고 했을 때도 충분히 프리미엄을 추가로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다음 종목 말씀드릴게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GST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동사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을 한 이후에 조금 살짝 눌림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전일 최고가를 찍고 나서 살짝 눌림을 주고 있는데, 이제 한마디로 계속 덥잖아요. 계속 더운 거 자체가 이제 지구온난화에 대한 부분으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면 ESG에 대한 생각을 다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동사는 2분기에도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실적이 약간 선반영되면서 지금 조금 추가적인 성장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scrubber 관련된 수요가 국내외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 아닌가. Scrubber라는 게 친환경 트렌드에 맞게 반도체 공정 내에 사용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공장에도 들어갈 거야. 이제 화학 공장에도 들어갈 거야. 다 이제 ESG에 대한 부분은 이제는 트렌드가 아니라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필수적인 요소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굉장히 성장성에 대한 부분을, 추가적인 투자 자금에 대한 부분을 조금은 아낄 수 있는, 조금 더 선제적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서 자리를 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동사 같은 GST GST 같은 경우에 현재 valuation적인 부분을 보면은 올해 말 그 추정치 기준으로 하면은 PBR이 2배, 여기 보면 PBR이 2배, PER이 9.5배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면 반도체 공정 내 이제 오염물질 저감에 필수적인 장비를 생산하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하반기에 대한 신규 대형 고객사에 대한 부분이 그 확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점. 그렇다라고 한다면 프리미엄을 추가로 줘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력하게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죠. 따라서 그 이제 마이크론 향에 대한 매출이 신규 지역으로 납품이 정상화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하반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상반기를 뛰어넘는 실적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이 조금 고점 부분이라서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보다는 아까 그 전반적인 반도체 업황에 대한 흐름 자체가 이제 저평가 매력도가 상당히 계속해서 뛰어나오기 때문에 기존에 올라와 있는 애들이 대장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계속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종목이에요. RFHIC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실적이 나왔을 거예요. 네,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액 300억에 영업이익 28억이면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굉장히 진짜로. 이제 삼성전자랑 버라이즌에 대한 벤더에 대한 첫 실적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고, 이게 이제 굉장히 순조롭게 출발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버라이즌 벤더, 삼성전자랑 버라이즌 벤더로 그 엮여져 있는 애들에 대한 2분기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또 한번 모아서 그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 28억에 대한 부분은 컨센에 대해서 부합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에요. 따라서 삼성전자의 버라이즌 향 매출에 대한 부분이 공급 물량에 대한 부분이 증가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하반기에는 5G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 전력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구체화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감안했을 때 올해 전체적으로는 흑자 전환하면서 그 바닥을 잘 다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SK 실트론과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전력 반도체에 대한 부분, 그리고 5G 모멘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살짝 밀려주는 그런 상황에서 36,000원, 7,000원 정도 수준이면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관점으로 그 매수가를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벌써 시간이? 저는 목이 막 말라요. 말을 너무 빨리 하나 봐. 마지막 종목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한미반도체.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이제 그 차익 실현 매물이 꽤 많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또 하나의 대장주를 말씀드릴게요. 한화머티리얼즈라고 하는 종목을 보면은 얘도 어저께 가지 못하고 그냥 옆으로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회사예요. 굉장히. 그래서 그 한화머티리얼즈는 반도체 공정제에서 장비용 실리콘 계열에 대한 소재 부품에 대한 부분을 하는 회사예요. 뭐 어려워요, 내용이. 사실 어려워요. 근데 그냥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분기 매출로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처음으로 600억이 넘는 기염을 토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188억을 기록을 했는데 컨센이 175억 정도 수준이었음을 생각했을 때, 감안했을 때 어닝 서프라이즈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분기 매출이 600억이 넘을 것이라고 하는 부분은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오를 거야, 오를 거야. 그래서 이제 고점에 대한 부분을 나타냈는데 영업이익 질적인 대한 성장에 대한 부분은 <clears throat> 조금 과하게 많이 나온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중간 배당을 할 거예요. 그래서 상반기 배당금이 한 58억 정도, 59억 정도 될 거고, 2020년 연간 배당금이 58억인 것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호재적인 부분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굉장히 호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쉬었어요. 어저께 쉬었는데 주가가 조금 조정을, 이건 조정, 그냥 잠깐 쉬어가는 그런 타이밍에서 외인 지분이 지금 27% 정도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도 외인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동종 업종에 대한 코미코, TCK, 얘네들에 대한 부분은 대주주 제외하고 나서 한 30% 정도에 대한 외인 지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죄송합니다. 하나머티리얼즈의 외인에 대한 지분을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아직까지도 충분히 매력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27.5%, 05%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30%까지 3% 정도에 대한 부분인데 3%면은 그래도 물량이 꽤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다시 한번 반도체 장비, 반도체 소재, 반도체 부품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반도체 섹터의 테마에 대한 부분, 섹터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boom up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철강 업체에 대한 부분들이 소폭 좋게 나타날 것으로 지금 동시호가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2차전지에서 또 애들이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도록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0분이 좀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장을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희 불마켓 TV와 성공 투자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마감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